그중에서 오늘 간단하게 하나 총장님이 오셨으니까 관련된 것들을 소개를 좀 드리면, 어, 여기 보시면 넥스트케이라는 기업에서 AI 기술 분석을 통한 영상 분석, 기존의 지능형 씨씨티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주치 행동이나 폭행, 쓰러짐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정을 해서 관리자에게 지금 상황에 대한 걸 모니터링을 하고 사각지대가 있는 것들을 주변에 있는 로봇을 연동을 시켜서 어, 실제 현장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형태의 기술을 실증을 하고 있고요. 그의 뭐 재난안전, 운전 분야, 건설 현장에 대한 지능 안전 분야를 같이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